오늘 말씀드리는 이 브이올렛이라는 주사는 지방세포를 파괴해서 차이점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의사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려는 주제는 지방파괴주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으로 시작하면서 찍었던 영상이 벨카이라라고 하는 지방파괴주사였는데요. 그만큼 그 당시에 벨카이라 주사를 많이 쓰면서 아주 좋아하는 시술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다가 벨카이라가 회사의 사정으로 작년 말에 갑자기 수입이 중단되면서 사용을 못하게 됐는데요. 효과는 너무 좋았는데 환자 만족도도 좋았고요. 아쉽게도 많이 사용이 안 돼서 시판 후 조사를 포기하면서 수입이 중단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물론 해외에서는 여전히 활발하게 계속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벨카이라와 같은 성분, 즉 데옥시콜릭산 약물이 대웅제약에서 브이올렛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벨카이라 수입이 중단되면서 시술받지 못한 그 환자분들 많이 아쉬워했었는데요. 그분들에게도 굉장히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지방을 파괴하는 이 데옥시콜릭산으로 된 주사제가 국내에는 없었고, 현재로서는 이번에 출시된 브이올렛이 유일하게 지방을 제거하는 목적으로 허가된 주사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기존에 많은 병원에서 사용하는 지방분해 주사, 윤곽주사들이 있는데 그것들과의 차이는 무엇이냐 의문이 생기실 텐데요. 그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용적인 목적으로 우리 얼굴과 몸의 지방을 제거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수술적인 방법으로 지방 흡입이 있겠죠. 손으로 매뉴얼로 지방을 제거하는 지방 흡입도 있겠고, 초음파나 레이저 기계 등을 이용해서 지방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 흡입 방식이 아니라 지방 조직을 차갑게 하는 방식의 기계나 또는 반대로 뜨겁게 열을 전달해서 지방을 제거하는 장비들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주사제, 약물을 이용한 주사제가 있는데요. 기존에 흔히 윤곽주사 또는 조각주사라고 불리면서 병원에서 여러 가지 약물을 조합해서 쓰는 지방분해 주사가 있습니다. 지방을 분해하는 주사에 쓰이는 대표적인 약물로는 콜린 알포세레이트 성분이나 히알루로니다제 성분, 아미노필린, 카르니틴 등의 성분 등이 이제 주로 이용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성분들은 지방분해 목적으로 허가된 성분들은 아니고요. 각 병원에서 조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약물의 조합은 병원마다 조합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그 병원만의 특화된 비방처럼 이렇게 홍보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약물들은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 지방세포가 작아지듯이 지방을 분해해 주는 데 효과가 있지만 지방세포 자체를 파괴해서 반영구적인 효과를 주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이 브이올렛이라는 주사는 지방세포를 파괴해서 없앨 수 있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지방 흡입이 우리 몸의 지방을 꺼내서 제거하는 것처럼 이 약물 주사제는 지방세포를 파괴해서 없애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반영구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기존의 윤곽주사, 지방분해 주사와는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데옥시콜릭산은 우리 간에서 만들어지는 담즙산과 유사한 성분입니다. 이러한 성분이 지방세포 막을 파괴하고 지방세포를 사멸시켜서 지방을 제거하게 되는데요. 동시에 염증 반응을 유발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탄력이 떨어진 부위의 피부를 tightening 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전에 영상으로 올렸던 얼굴 노화 치료와 관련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얼굴은 노화에 의해서 어떤 볼륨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즉 얼굴의 어떤 부분은 볼륨이 줄어들어서 꺼지고 또 어떤 부분은 볼륨이 증가해서 두툼하게 더 커집니다. 특히 얼굴의 윗부분, 이마, 볼, 관자, 볼 부분의 지방은 점점 줄어들고 아래쪽으로 처지는 부위의 지방은 증가하게 됩니다. 특히 심술보라 불리는 입가 부위, 턱 라인 부위, 그리고 이제 팔자주름의 상방, 코 입술 지방이라고 불리는 이 부분의 지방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리프팅 치료 시에는 이 꺼지는 부분을 채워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늘어난 부위의 볼륨을 감소시켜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늘어난 지방을 감소시켜주면서 탄력을 올려줄 수 있는 치료가 이런 데옥시콜릭산 주사로 가능합니다. 특히 우리 처진 피부를 수축시켜주는 울세라 같은 시술과 병합해서 같이 시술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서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허가가 난 부위는 이중턱이라고 불리는 이 턱 밑 지방 부위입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다른 부위에도 사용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입가 쪽에 심술보 처진 부위, 그리고 이 턱 라인 부위에도 사용해서 이 턱 라인을 조금 갸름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부위 외에도 우리 팔뚝살이라든지 복부, 특히 아랫배나 옆구리 등의 어떤 몸 부위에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브이올렛이 어떤 허가를 위해서 어떤 진행한 임상 3상 연구 결과를 보면요. 한국인 대상으로 유의한 턱밑 지방 개선 효과 및 안전성을 확인했다고 이렇게 보고가 됐는데요. 1단계 이상 턱밑 지방이 개선된 대상자가 어떤 71.64%,
그리고 2단계 이상 턱밑 지방이 개선된 대상자가 28.3%로 그렇게 보고돼 있습니다.
물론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러한 게 이제 허가를 위한 임상 연구가 진행이 됐었고요. 제가 아직 브이올렛은 나온 지가 아직 채 한 달이 안 됐기 때문에 그 효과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벨카이라와 동일한 성분이기 때문에 벨카이라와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1회 만에 효과를 느끼는 경우는 조금 드물고요. 보통은 두세 번 정도 주사를 했을 때 효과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게는 5번, 6번, 지방이 특히 많은 경우에는 그렇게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통증입니다. 주사하자마자 이제 통증이 유발이 되는데요. 주사하고 한두 시간 정도 당일이 좀 가장 통증이 있고요. 다음 날부터는 서서히 나아지는 경과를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느낀 건 벨카이라와 같은 성분이긴 하지만 벨카이라보다는 통증이 좀 적은 걸로 경험상 환자분들 시술해보면 벨카이라보다는 통증을 좀 덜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럼 같은 성분인데 왜 통증이 덜하냐? 물론 붓기도 좀 덜한 것 같고요. 같은 성분이지만 그 주사제 용액에 들어가는 어떤 다른 기타 성분들, 주사제를 구성하기 위한 보존제, 방부제 등의 다른 성분들이 있겠죠. 그런 성분들과 어떤 용액의 pH 등의 어떤 차이가 있어서 그런 통증이나 붓기에 좀 차이가 있지 않나라고 추정을 한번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붓기가 있는데요. 한 일주일 정도 붓기가 가면서 서서히 회복이 되는데 아무래도 티가 날 정도로 붓는 경우는 일주일 이내라고 보여지고요. 이 역시 벨카이라보다는 좀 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한 부위가 좀 딱딱하게 만져지는 경결이라고 하는데요. 좀 딱딱하게 만져지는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좀 감각이 둔해지고 감각이 좀 느낌이 감각이 조금 이상하면서 둔해지는 그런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주 드문 부작용인데요. 어떤 신경 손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중턱 시술 시에 marginal mandibular nerve라고 하는 그러한 신경이 이 턱선을 따라서 이렇게 주행을 하는데요. 그러한 신경에 영향을 미쳐서 어떤 신경에 마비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일시적이긴 하지만 신경 마비가 보인다면은 입 모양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해부학적 지식을 충분히 갖추고 정확한 부위에 시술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중턱 있으면 좀 둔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아무래도 샤프한 인상을 주기는 좀 어렵죠. 이러한 이중턱은 아무래도 나이 들면서 심해지고 그 다음에 유전적인 경향이 있고 체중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나이 들면서도 점점 이제 이중턱 외에도 이렇게 심술보, 자울이라고 하는 심술보, 불독살이라고 하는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데요. 저도 어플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 모습을 이렇게 나이 들게 보였는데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하안면, 얼굴 아래쪽으로 볼륨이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턱선이 무너지는 증상, 특별히 이 심술보라고 하는 턱선이 무너지는 증상에도 우리가 이러한 지방파괴주사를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
말씀드리고요. 가장 많이 시술하게 되는 이중턱 부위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지방이 있는데요. 이렇게 지방이 선천적으로 좀 큰 경우가 있습니다. 젊을 경우에도. 하지만 나이 들면서 점점 지방 아래쪽으로 처지면서 나이 들면서 점점 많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브이올렛 주사를 이용을 해서 지방을 빼낼 수는 있지만, 그리고 처진 피부를 tightening 할 수도 있지만, 피부가 너무 많이 처진 경우에는 지방은 별로 없고 피부의 처짐, 그리고 피부 안쪽의 조직의 처짐이 주 증상인 경우에는 이렇게 지방 파괴 주사만으로는 그 부분을 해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기타 다른 리프팅 시술을 같이 병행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가장 이상적인 턱의 모양은 어떤 것이냐 봤을 때 이렇게 submental profile이라고 해서 턱 밑 선과 목과 이루는 각도가 105도에서 120도 정도를 이룰 때 가장 이상적인 라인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방 파괴 주사의 어떤 그 메커니즘을 보게 되면 말씀드렸던 deoxycholic acid가 지방세포에 작용을 해서 지방세포를 파괴를 시키는데요. 이렇게 세포막을 파괴해서 지방세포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파괴된 지방세포가 파괴가 되고, 파괴된 지방세포의 성분들을 대식세포들이 먹어서 나머지 지방세포의 잔재들을 없애게 되고요. 그 이후에는 섬유아세포라고 하는 그러한 세포들이 몰리게 되면서 콜라겐을 생성하고 탄력을 올려주는 과정이 뒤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았던 지방이 지방세포 파괴되면서 줄어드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어떤 신경 손상, 이렇게 턱선을 지나가는 신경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조금 조심해서 시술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지방파괴주사, 저한테는 아주 기쁜 소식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방파괴주사인 브이올렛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어떤 갸름한 턱 라인과 그리고 또 어떤 슬림한 몸매 이룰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